공구브라더스는 공구를 사랑해. 공구브라더스.
여보세요? 알겠어. 바로 갈게. 응. 사이즈별로 제가 한 벌씩 입어볼 수 있는 기회를 보내드릴까 합니다. 오늘 시간에는 수납력, 내구성, 그리고 이 자석판까지 갖춘 궁극의 여름용 작업조끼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공구브라더스입니다. 여름철에 좀 시원하게 입을 수 있으면서 내구성도 좋은 조끼를 찾으신다면 오늘 잘 오셨습니다. 지금 제가 착용하고 있는 모델이 워크블록의 여름용 작업조끼인데요. 우선 제품의 첫 번째 특징은 수납력입니다. 일단 착용했을 때 기준 오른쪽 가슴 쪽에 휴대폰이나 레이저 거리 측정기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세로가 지금 20cm 그리고 가로가 11.5cm 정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바로 위쪽에도 지퍼가 열리면 이 안쪽으로도 깊숙이 넣을 수 있는 공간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위쪽에는 이렇게 홀더가 달려있기 때문에 차량 키나 줄자 등을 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구리 부분에는 망치걸이가 달려 있었는데요. 오른쪽에도 있지만 왼쪽에도 똑같은 위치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 지퍼를 열면 이 공간이 생각보다 정말 넓었는데요. 일반 5.0A 배터리 두 개가 들어가고도 남았습니다. 자, 하나, 둘. 그리고 제 손이 지금 크고 좀 두꺼운 편인데요. 손을 다 편 상태에서 넣더라도 여유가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수납 공간은 벨크로로 되어 있었고요. 이 안쪽 공간도 생각보다는 넓었습니다. 폭은 제가 손을 다 펴서 넣더라도 충분히 들어갈 정도였는데 깊이가 좀 전에 지퍼를 열었을 때의 공간보다는 조금 얕아서 5.0A 배터리 하나가 충분히 들어가고 여유롭게 남는 느낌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디테일하다고 느꼈던 부분이 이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키홀더나 이런 것들을 걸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있어서 굳이 안쪽에서 여러 가지 중에 찾는 게 아니라 키홀더만 이렇게 걸 수 있는 고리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에 아래쪽 주머니는 금방 제가 보여드린 쪽과 동일하였고요. 위쪽이 키포인트이긴 한데 일단 가슴 쪽에 자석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자석판이. 그래서 요거를 뗄 수도 있고 붙일 수도 있는데 붙여 놓았을 경우 내가 자주 사용하는 피스들이나 비트날도 이렇게 부착해 놓고 쓰기가 용이했었거든요. 그리고 지금 자석판 아래쪽에는 이렇게 관통되는 공간이 양쪽으로 두 곳이 있었는데요. 이쪽에는 길이별로 짧은 것은 가운데부터, 긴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맨 위쪽에서부터 이렇게 넣으면 평소에 자주 쓰시는 공구들 한두 가지 정도는 가슴에 끼워 놓은 상태로 사용이 가능하였습니다. 자, 그리고 뒤쪽에도 수납 공간이 있었는데요. 자, 보시면 하나, 둘, 셋. 가운데 공간은 정말 크다고 느껴지는 부분이 배터리가 두 개, 세 개 들어가고도 남을 정도로 공간이 넉넉했고요. 그리고 반대쪽에는 배터리가 하나씩 들어가고도 여유로운 정도의 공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깨 부분에는 반사띠가 달려 있는데요. 이 경우는 작업자의 안전을 위해서 달려있는 부분이고 어둡더라도 불빛이 비춰지면은 바로 확인할 수 있도록 이렇게 붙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특징은 아무래도 평상시에 계속 입고 다녀야 되는 작업복이기 때문에 내구성도 중요할 것 같은데요. 우선 여름용이라서 이렇게 전부 다 메쉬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일반 여름용 조끼와 다른 점이 있다면 정말 메쉬 소재가 촘촘하게 튼튼하게 되어 있다는 부분인데요. 자, 이게 보통 많이들 입으시는 여름용 망사 조끼입니다. 이게 망사 구멍이 넓어서 뭔가 조금 더 시원할 것 같아서 많이들 구매를 하시지만 실질적으로 입고 활동을 하다 보면 이 굵은 구멍에 후크나 특히 트럭, 걸고리 부분에 걸려서 쉽게 찢어지는 경험들을 많이들 해보셨을 거예요. 근데 지금 워크블록의 여름용 조끼의 경우 마이너스 드라이버, 자, 구멍 나는 부분이 하나도 없습니다. 보통 이 정도로 제가 힘껏 눌러서 당겨버리면 일반 조끼들은 쉽게 째져버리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나 튼튼하게 만들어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제가 키가 180에 몸무게가 100kg인데요. 반팔을 입었을 때 기준 110 사이즈를 입고 활동을 좀 해보니까 뒤쪽에 메쉬 부분이 딱딱한 재질이 아니라 어느 정도 탄성이 있는 재질이라서 앉거나 일어나거나 혹은 물건을 나를 때도 엄청 신축성이 좋았었거든요. 그리고 지금 메쉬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들은 모두 발수 코팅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물이나 액체가 묻더라도 전부 다 튕겨내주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색상은 블랙 색상과 카키 색상 두 가지가 나왔고요. 사이즈는 95부터 120까지 5단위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110을 입었을 때 딱 핏되면서 좋았기 때문에 저보다 체격이 더 좋으신 분들은 120까지 선택권이 많았고요. 그리고 체구가 작으신 분들은 95부터 나오다 보니까 누구나 사이즈가 잘 맞게 입을 수가 있을 것 같았거든요. 제가 오늘 촬영하는 동안 이 조끼를 입고 여러 가지 용도로 한번 사용을 해봤었는데요. 웬만큼 이 조끼에서 공구집의 역할을 많이 해줄 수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일단 가슴 쪽에 자석판이 부착이 되어 있어서 필요한 공구들을 붙여놓고 떼었다 쓰기가 용이했고요. 지금 드라이버나 몽키, 벤치 이런 것들을 자주 쓰는 거 위주로 또 여기에다가 장착을 하고 쓸 수가 있었고, 그리고 수납 공간이 정말 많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메쉬 소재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아마 시중에 나와 있는 이 여름용 메쉬 조끼 중에서는 가장 튼튼하면서 내구성이 좋게 나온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리고 이 정도 되면은 금액이 많이 비쌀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아닙니다. 지금 69,000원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었고요. 유명 브랜드 대비 한 3분의 1 정도 가격밖에 미치지 않는 수준이었거든요. 물론 더 저렴한 제품들도 많이 있지만 제가 좀 전에 보여드렸었던 것처럼 내구성에서 확실한 차이가 많이 났습니다. 그래서 올여름에 또 좀 시원하면서 내구성까지 괜찮은, 그리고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있는 조끼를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았고요. 이 워크블록이라는 브랜드 자체가 workwear 브랜드로서 이 조끼뿐만이 아니라 반팔, 바지, 토시, 자켓 이렇게 일을 하시면서 좀 편하고 유용하게 입을 수 있는 의류들이 정말 다양하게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워크블록이라는 브랜드 자체가 정말 좀 내구성이 좋으면서 실용성이 넘치지만 가격은 너무 괜찮은 요 정도의 포지션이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았거든요. 그리고 오늘 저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 이 여름용 작업조끼를 한번 입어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사이즈별로 제가 한 벌씩 입어볼 수 있는 기회를 보내드릴까 합니다. 신청하시는 방법은 늘 하셨듯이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누르신 다음에 내가 입어보고자 하는 사이즈를 선택하신 후 성함, 주소, 전화번호를 남겨주시면 신청이 완료되니까 더 많은 분들께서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최근 들어서 이 일을 할 때 좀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워크웨어 시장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평소에 workwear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좀 현명한 소비를 할 수 있는 좋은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저는 또 다음 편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는 공구브라더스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공구브라더스는 공구를 사랑해. 공구브라더스와 함께라면 어떤 공구.